<clears throat> Hi. Hi. 비투비 4000일 축하합니다. 비투비 4000일 축하해. 고마워, 은광아. 그래, 축하해. <laughs> 그거 인스타 어플 쓰는 것 같다. 여러분들 좋은 밤입니다. 4000일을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서 맞습니다. 방금 소지말박 영상을 보고 왔다고? 왜 지금 봤어? 네, 아무튼 여러분들 4000일이에요. 4000일. 와, 400일도 아니고 4000일. 와, 4000일이면 얼마야? 와, 진짜 말도 안 돼. 네, 여러분들, 일단 저는 지금 안동에 와 있고요. 내일 여보세요. 내일 안동에서 뮤지컬 마지막 공연을 해가지고요. 끊겼어? 괜찮아요? 됐나? 됐어요? 오케이. 내일 안동에서 마지막 뮤지컬 공연이 있어가지고 지금 안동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와가지고 리허설하고 밥 먹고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아무튼 들어와서 씻고 팩을 하는데, 팩을, 아, 네, 팩하면, 들어왔는데, 사실 오늘 4000일이라, 뭘 이렇게 하지 했는데, 그럼 팩하면서 인스타 라이브 해봐야겠다 해서 이렇게 팩하면서 왔어요.
Good job. 오빠 야식 추천해줘. 배고파. 야식은 라면. 난 진짜 라면이 너무 좋아. I like 라면. 오늘 유니버셜 스튜디오 가서 오빠가 한 포즈 다 했어요? 진짜? 쉽지 않은데, 내 포즈들. 잘했어. 아무튼 여러분들 400, 아니 4000일을 맞이해서 무슨 얘기를 할까? 지금 라디오 중이잖아, 근데. 동시 진행해. 오빠 무슨 팩? 이거 몰라요. 허브 꽃 그림 그려져 있었는데 하얀색에 금색, 하얀색에 하얀색 포장. 이거 약간 그 수분 진정팩? 그 다음에 막 영양소 들어있는 것 같은데? 팬미팅 드레스 코드, 팬미팅 드레스 코드? 그거는 상의해봐야겠습니다. 일단은 없는 걸로 하고, 일단은 없어요. 일단 없는데 생기면 말해줄게요. 사실 이렇게 오늘 안동에 와서 일찍, 아, 뭐, 잠깐만. 됐나? 됐나? 여보세요? 됐나? Are you okay? 네. 오케이. 무슨 말 하고 있었지? 무슨 말 하고 있었지? 무슨 말 하고 있었는지 까먹었다. 자, 아무튼 4000일을 맞이해서 질문 한번 볼까요? 팬미팅 스포 해주라. <laughs> 실제로? <laughs> 근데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 우리? 드레스 코드 일단 없고 생기면 말해줄게요. 아, 나 그 얘기하고 싶었다. 맞아. 나는 원래 로션을 진짜 엄청 많이 바리바리 싸들고 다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루 올 때는 귀찮아가지고 그냥 팩 들고 와요. 밤에 팩하고 아침용은 간소하게 해서 좀 부피가 적어서 아침용 로션이랑 저녁에는 그냥 팩해요, 팩. 남편한테 회사 연수회 <laughs> 간다고 하고 가야 할 것 같다. <laughs> 연수회 맞잖아. 연수회 맞아서 괜찮아. 자, 재밌는 질문을 찾아볼까? 와, 오빠 저 오늘 미국 의대 붙었어요. 오, 축하해요. 진짜 대박. 오. 4000일을 맞이한 비투비 리더님의 소감은 어떠신지요? 네, 4000일을 맞아서 4000일 감도 안 잡힌다 진짜. 4000일이라는 숫자가 와, 아직 실감이 안 날 정도로 벌써 4000일이 됐는데 아직도 400일 같은 느낌이네요. 저도 피부 미용 전공인데 여행 갈 땐 팩만 챙겨가요. 팩 남편에. 오케이. 통했어. 다음엔 더 큰 공연장에서 해주세요. 팬미팅, 네. 팬미팅 공연장은 이제 복불복이기 <laughs> 때문에 빈자리를 잘 찾아야 되는데 이번에 할 수 있는 데 중에 제일 큰 데에서 하는 거예요. 다음엔 운이 또 따라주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곁에 있어야지. 그치? 4000일이니까 이런 말 한다. 인싸가 되는 방법 알려줘요. 왜 인싸가 되고 싶나? 인싸 피곤해. <laughs> 인싸 피곤한디? 나는 아싸하지만 인싸잖아. 근데 난 아싸가 좋아. <laughs> 근데 팩 15분일 텐데 15분만 하고 가는 거야? 아, 네, 원래 그럴 예정이었어요. 그냥 아니, 왜냐면 민혁이 라디오 또 끝날 때는 또 민혁이랑 있어줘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인싸니까 그런 말 하지 아싸는 그런 거 못 느낀다고? <laughs> 그런 건가? 그런가? 그러면 모르겠다. 나하고 놀아. <laughs> 그러면 나하고 놀아. 나하고 놀면 인싸야. 오빠, how was your day? Yeah, good day. But so tired day. Because 어제 yesterday schedule is 아침에 끝났어요. 거의 새벽 5시. 그래서 너무 피곤합니다. 그리고 잠 자고 한 5시간 자고 일어나서 운동을 하고 안동을 와서 리허설을 하고 볼링을 이제 형님들이랑 볼링을 한 게임 치고 밥을 먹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게 기운다 이렇게 하니까 그래서 힘듭니다. 촬영 뭐 했냐고? 비밀이지. 그걸 내가 왜 말해줘? 비밀이지. 비밀이지롱. 마음껏 유추해보도록. 나는 유출 요정이 아니라네. <laughs> 다들 내가 유출 요정이라고 착각하시는데, 생각하시는데 난 유출 요정이 이제 아니랍니다. 웃고 싶은데 웃지 못하네. 자, 이 질문이 엄청 많네. 은광아 콘서트 때 받은 강냥이 인형 잘 있어? 강냥이 인형이요. 이게 옛날부터 질문이 <laughs> 너무 많아서.
제가 정말 소중하게 주머니에 그때 콘서트 때 주머니 이렇게 get 열심히 이렇게 캥거루 새끼처럼 이렇게 집어넣는데 끝나고 정신없이 옷 갈아입으면서 <laughs> 그 바지를 그냥 안 빼고 갈아입어 버렸어요. 그래서 광량이 인형이 아마 스타일리스트 <laughs> 우리 사무실에 있을 거예요. 그래서 찾으러 가야 되는데 맨날 까먹어. 또 얘기했으니까 내가 한번 잘 기억해서 찾아볼게요. 내일 면접 봅니다. 떨어지지 않는 법, 떨지 않는 법. 떨지 않는 법, 와, 없는 것 같은데? 있긴 하겠지? 일단 왜냐면 나도 옛날 생각하면 진짜 입시 보거나 오디션 보거나 진짜 떨었어요. 진짜 떨었는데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떨리는 건. 그리고 심지어 나는 지금 솔로로 무대를 해도 떨려요. 다리가 후들후들 떨려요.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는 기분 뭔지 아세요? 아, 진짜 후들후들 떨린다니까? 다리가? 손이 이렇게 후들후들 떨리고? 난 솔로 무대를 해도 아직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떨지 않는 법은 없어, 내가 봤을 때. 근데 떨어도 잘해야 돼. 떨어도 잘하려면 어떡하냐? 떨어도 잘할 수 있게 준비를 해야지. <laughs> 내가 볼 때 그 방법밖에 없어. 제 경험상은 그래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면접 준비를 정말 많이 <laughs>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아니면 면접 같은 거는 정말 질문들을 이제 변칙 질문이 많잖아. 갑자기 막 이상한 질문하고 어떤 질문이 나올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뭐 친한 지인이나 뭐 상대방이 연습할 상대가 있으면 진짜 아무 질문이나 해보라고 한 다음에 거기에 답하는 거야. 그걸 연습해. 내가 지금 질문해볼까? 여러분들 아니면 나한테 질문해봐. 면접 본다고 생각하고 내가 답해볼게. 목소리는 안 떨리나? 나 입시할 때 노래하면서 목소리 떨리던데. 여러분 나 떨려. 여러분들 나 그 김기태 우리 형님이랑 2년 부른 거 있잖아요. 그거 인트로 있잖아요. 나 그거 이거 있잖아. 가성으로 처음 인트로 처음 시작할 때 부르는 부분. 그거 진짜 떨려가지고 비브라토가 내가 한 게 아니야. 비브라토가 뭔지 아세요? 바이브레이션? 이거 이 떨리는 거 내가 의도한 게 아니에요. 목소리가 진짜 긴장해서 너무 떨려서 내 몸이 떨려가지고 그렇게 나온 거야. 근데 그 느낌이 너무 좋은 거야. 아무튼 난 아직도 <laughs> 무대에서 그렇게 떤다. 신기하죠? 근데 어쩔 수 없어, 그건. 질문 나왔다. 자, 이 분야에 대해 경험이 아예 없는데 지원하신 이유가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저는 늘 경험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아직 시도해보지 못한 이 미지의 제가 알지 못하지만 정말 열심히 그래서 더 공부했고 이 분야에 대해서 더욱더 재미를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 분야에 대해서 최고가 되기 위해 또 그런 열정을 느꼈고 그 열정을 이 회사에서 성취하기 위해 두 발 벗고 뛸 자신이 있습니다. 뭐 이 정도? <laughs> 진짜. 자, 뭐야 이건 또. JYP와 <laughs> 큐브 주식을 산다면 뭘 사실 건가요? 창섭은 JYP 이거 뭐야? 거기 나온 거지. 전과자. 나는 큐브지. 아, 난 다른 회사 관심 없습니다. <laughs> 저는 나를 사랑하고 우리를 사랑합니다. 자, 자기소개 해주세요. 에이, 자기소개, 이런 면접에서 자기소개는 이미 준비를 모두 다 하는 필수 질문이기 때문에 패스. 팩 뜯어 15분 지났어. 벌써 15분 지났어? 아, 이거 팩 좀 아까운데, 근데? 아직 좀, 잠깐만, 나 팩 좀 뗄게. 뗄게요. 마무리만 하고. 미모 공개? 안 돼. 지금 이거 머리가 너무 난리여가지고 팩 뜯는 순간 인스타 라이브 종료합니다. <laughs> 오늘 면도도 안 했어. 이 정도만 공개할게. 이거 그건데? 그 오페라 이런 그거 아니야?
지킬 앤 하이드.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말로는 뭐라 할 수 없는 이 순간. 아, 아수라라 그러나 이걸? 되겠습니다. 머리도 못 말리고 바로 팩부터 붙여서. 네, 여러분들, 이제 팩 라이브가 끝났기 때문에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버하지 말고 다들. 오버하지 마. 다들 오버하지 마. 잘생겼다고 오버하지 마. 감사합니다. 잠옷 정보 주고 가라고? 이것도 멜로디 분이 선물해 주신 겁니다. 옛날에. 여러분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내일 공연을 해야 하기 때문에 또 공연 준비를 하고 <laughs> 네, 잘 준비를 하고 하겠습니다. 아무튼 내일 진짜 오버한다. 이 밤에 왜 풀매했니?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 내일 뮤지컬 Jesus Christ Superstar 유다의 마지막을 보내는 날입니다. 잘 가라 유다야. 뭐 또 뮤지컬 이렇게 마지막 공연 올리면 또 라이브 찾아와서 후기 얘기하면 되겠다. 그죠? 어땠는지 뭐 이런 얘기들 하면 될 것 같고, 이만 일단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벌써 12시가 넘었으니까 빨리 자고 좋은 꿈 꾸고 푹 자. 잠 잘 자야 돼. 노래 한 소절만 부르고 가라고? 뭘 부르는 게 좋을까?
기억이 나질 않는다. 아무것도. Like a summer dew 나는 나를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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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따따따 버린 심장 라따따따 사랑한다고 좋아한다고 oh, oh, oh. 나 이거 들을 때마다 근데 그거 생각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아, 뭐야, 음이 뭐야. 사랑한다고 oh, 끝나지 않을 너와 나의 이야기 속에서 오늘도 이 픽션. 나 자꾸 이게 생각나지 왜? 나만 아는 나나 하나는 다고 우어 우어 우어. 아니 근데 이거 하려 그런 거 아닌데. 아무튼 여러분들, <laughs> Ditto가 요즘에 되게 많이 들려와가지고 Ditto를 들을 때마다 막 따라 부르면 자꾸 여길로 넘어가. 나만 그런 거 아닌 거 아니야? 여러분들도 많이 그런 거 아니에요? 안 한다고 안 한다고 우어 끝나지 않을 너와 나의 이야기 속에서 오늘도 이 픽션. 다시 한 번 더 말하지만 지금 너는 내 곁에 있다고 그렇게 믿고 있어. 난 오늘도 Ditto. 난 오늘도 어제도 Ditto. 난 내일도 Ditto. 난 1년 동안 Ditto. 갈게요. 가겠습니다. 아니, 나만 그런 거 아니잖아. 아니야? 나만 그런 거야? <laughs> 아무튼 여러분 잘 들어봐요. 픽션 같아요. <laughs> 아, 그러니까 픽션이 이렇게 생각이 나, 나는. <laughs> 안녕. 잘 자요. 네. 나만 그런 거군요. <laughs> 너무 스치듯 들었나 보다 내가. Sweet dreams, baby. Good night. おやすみ. Asking 아스킴 카파타마야 야이니. Good night. 갈게요. 안녕, 뿅. 헐, 안동이시군요. 안동입니다. 안녕.